오늘은 삼각함수를 포함한 방정식과 부등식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함수를 포함한 방정식은 일단은 예시를 보시면요. sin x가 2분의 1 이렇게 되어 있으면 sin x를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x의 범위가 만약에 0부터 2파이다 했을 때 2분의 1에 해당되는 이런 x값을 찾아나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sin x는 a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랬을 때 y는 a라는 함수식을 하나 찾고요. sin x랑 만나는 값을 알파와 베타 이렇게 찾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의 큰 특징 중 하나가 알파와 베타를 반으로 더해서 반으로 나누면, 즉 평균값이 2분의 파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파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그 얘기는 여기와 여기의 간격이 같은 거로도 이제 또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만약에 y는 마이너스 a다 라고 했을 때는 또 2분의 3파이 대칭이라는 사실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와 얘를 얘도 똑같이 뭐 알파 prime, 베타 prime이라고 했을 때 알파 prime 플러스 베타 prime을 2로 나눈 것도 2분의 3파이라서 여기에 있다면 얘네들의 합은 3파이구나 라는 사실도 우리가 생각을 쉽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죠? 0과 1 사이일 때는 두 개의 근의 합이 파이고, 그 다음에 음수일 때는 두 근의 합이 3파이구나. 이거는 아주 유용하게 활용이 될 겁니다. 그 다음 그래서 이제 예시가 나옵니다. sin x는 2분의 1이라고 했을 때 그 2분의 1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값이요. 그러면 30도니까 6분의 파이라는 값을 알고 있죠. 그리고 두 값의 합이 우리가 합이 파이인 걸 알고 있으니까 하나가 6분의 파이면 하나는 6분의 5파이구나 라고 이제 쉽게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코사인 값입니다. 코사인 값은 우리가 이런 그래프로 그려지는데 지금 0과 2파이 사이에서 보시면 만나는 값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얘는 x는 파이 대칭이 됩니다. 그러면 2로 나눴을 때 파이가 되므로 두 근의 합이 2파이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염두하시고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그랬을 때 코사인 x는 2분의 1이다 라고 하면요. 2분의 1 측을 쫙 긋고요. 코사인이 2분의 1 되는 값 60도, 즉 3분의 파이 하나 구하시고 남은 하나는 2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뺀 3분의 5파이다 이렇게 구하실 수도 있겠죠.
탄젠트는요. 탄젠트의 주기가 파이인 거, 이걸 염두에 두시면 하나의 해를 구했을 때 알파라고 했을 때 또 같은 위치에 있는 값은 파이 플러스 알파라는 사실로 이제 유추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탄젠트 값이 루트 3이 나오는 값은 60도인 3분의 파이가 되겠는데요. 여기다가 파이만큼 더하면 3분의 4파이라는 해를 바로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각함수를 이용한 부등식입니다. 만약에 이건 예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사인 값이 2분의 1보다 작은 해를 구하여라 라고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삼각함수는 할 때 항상 이런 범위가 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해서 눈여겨보셔야 되고요. y는 2분의 1을 그으시고 그러면 하나의 해가 3분의 파이고 아까 했듯이 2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빼면 3분의 5파이를 또 다른 해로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2분의 1보다 작은 그 x의 범위를 찾으라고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포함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즉 3분의 파이와 3분의 5파이 사이가 x의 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제 5번부터 직접 그 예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인과 코사인이 같이 나와 있을 때는 이 사인 제곱을 우리가 쉽게 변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변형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으로 넘겨서 계산을 하시면 아이고 여기 3, 2 코사인 제곱 플러스 3 코사인 마이너스 2는 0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2분의 1이거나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인데 어차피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하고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얘는 안 되고요. 그리고 코사인이 2분의 1이 되는 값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60도니까 3분의 파이가 되겠고요. 그리고 아까 했듯이 코사인 값은 2파이에서 뺀 값, 그래서 3분의 5파이 이 두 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보시면 2, 1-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이 1이다 해서 우변으로 넘기면 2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1은 0 해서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사인 세타는 1이라고 찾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인 그래프 그려보시고요. 0부터 2파이 사이니까 지금 여기 1일 때는 2분의 파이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는 여기가 지금 3분의 파이였겠고 여기가 3분의 6분의 파이였겠고 6분의 5파이였겠죠? 그러면 여기는 6분의 7파이일 거고요. 그리고 사인 값은 더해서 3파이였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면 3파이 마이너스 6분의 7파이라고 계산하면 6분의 11파이라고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분의 파이, 6분의 7파이, 6분의 11파이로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5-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sin x와 y는 5분의 3을 나타냈다. 그랬을 때 얘의 서로 다른 세 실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이제 이 값들을 찾아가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알파랑 베타의 뭐 합과 합에 대해서 나왔으니까요. 우리가 충분히 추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아까 말했듯이 사인 값은 그 평균값이 2분의 파이기 때문에 얘네들의 합은 파이가 되는 걸 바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 지금 얘가 파이이기 때문에 파이 플러스 감마 하면 얘는 앞에서 했던 거죠. 사인 감마가 되는데 대신 파이에서 감마만큼 갔기 때문에 얼사탄 하면 마이너스 붙겠습니다. 그러면 사인 값에다 마이너스를 붙인 값이구나 라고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sin 파이 x가 sin 3분의 1 x와 만나는 실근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요 그래프 먼저 살펴보실 텐데요. 2파이를 파이로 나누면 지금 주기가 2라는 함수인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주기가 2가 되게끔 그리시고 그 다음에 요렇게 조금만 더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3까지. 왜 3까지 그렸을까요? 3분의 1x는 3의 좌표에서 x가 3일 때 y값이 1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인 값을요, 이 뒤쪽에도 조금 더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마이너스 3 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 3분의 1x는 마이너스 1의 값을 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3분의 1x를 이제 줄로 그어보시면, 아이고, 직선을 그었을 때 이런 모양이 되겠어요. 그럼 만나는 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로 찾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7개. 자, 6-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와 만나는 실근의 개수, 실근의 합, 뭐 실근의 곱 구하라고 했네요. 일단은 주기 살펴봐야겠죠. 2파이를 2분의 파이로 나누면 얘는 4가 됩니다. 그래서 사인 그래프 그리실 건데요. 이렇게 그리면 여기 4, 10분의 1x랑 비교할 거니까요. 적어도 10까지는 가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4, 여기가 마이너스 8, 여기가 마이너스 10까지 가시면, 자, 10일 때는 함수값이 1이고요. 마이너스 10일 때는 함수값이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그어보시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고, 만나는 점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해서 A는 11가 되고요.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보시면 지금 실근이 여기가 만약에 알파라고 했을 때 얘는 대칭되는 마이너스 알파일 거고요. 여기가 뭐 베타라고 했을 때 여기 대칭되는 값 마이너스 베타일 겁니다. 즉 얘네들의 합은 다 원점을 중심으로 대칭이기 때문에 다 지워져서 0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모든 실근의 곱을 C라고 했는데요. 실근 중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원점입니다. 그래서 0 곱하기 알파 곱하기 감마 베타 곱하기 어쩌고저쩌고 모든 실근을 곱했을 때 어쨌든 0이 될 것을 이제 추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1이다 라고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 보겠습니다. 다음 삼각부등식을 풀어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사인이랑 코사인이랑 비교를 한 걸 보니까 사인, 코사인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요? 얘가 사인, 그리고 0과 2파이 사이에서니까요. 그리고 코사인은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사인 그래프가 코사인보다 큰 부분을 찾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부분을 이제 찾으라는 거겠죠, 범위를. 그리고 만나는 부분은 우리 이미 알고 있습니다. 사인, 코사인 같아지는 부분이요. 4분의 파이일 때, 즉 45도일 때 만나죠. 그 다음에는 우리 보시면 여기 만나는 부분은 지금 2분의 파이 다음이에요. 그래서 4분의 5파이인 거 바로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클 때니까 이렇게 포함하지 않는 범위라고 해서 4분의 파이보다 크고 4분의 5파이보다 작을 때라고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요. 사인 제곱 x를 1- 코사인 제곱 x로 바꿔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변으로 넘기시면 2 코사인 제곱 플러스 3 코사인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즉 코사인의 범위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다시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코사인의 범위가 마이너스 2보다는 당연히 크거나 같고요. 2분의 1보다는 작거나 같은 범위니까 요 범위를 찾으시면 되겠고요. 여긴 60도니까 3분의 파이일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 값은 합해서 2파이가 되는 거 아시니까요. 3분의 5파이라는 거 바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x의 값은 3분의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3분의 5파이보다 작거나 같거나 라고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7-3번 보겠습니다. 2차 부등식 얘가 항상 0보다 크다 했으니까요. 지금 2차 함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짝수 판별식 쓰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가 0보다 작다 해서 코사인으로 묶으면 코사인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 코사인 값은 0과 2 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코사인 그래프 그려보시고, 그리고 0보다는 크다고 했으니까 요렇게, 그리고 요 범위 찾으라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0보다 크거나 같고 세타는 여기 2분의 파이죠. 그리고 여기는 2분의 3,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니까 2분의 3파이보다 크고 2파이보다 작다라고 이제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